팔십육이고요. 지금 팔십육도 이십육 년식으로 변경이 됐고 좀 출고도 좀 바로 가능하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이건 이제 스탠다드 모델이고 스탠다드는 이제 휠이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 있고요. 프리미엄은 무광 블랙 휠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시트는 패브릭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알칸타라 시트에다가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또 많이 하시기도 하지만은 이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도 뭐 어차피 이 차 같은 경우에 꾸며가는 차이기 때문에 서킷 세팅이든 winding 세팅이든 구매하셔서 좀 꾸며하시면 됩니다. 뭐 아반떼 N도 있고 뭐 골프 지티아이도 있지만은 차가 빠른 게 전부가 아니다 보니까 재미도 있어야 되는데 이 팔십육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퓨어한 느낌도 드라이빙 즐거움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. 할인은 없더라도 긴급제동이랑 뭐 이렇게 주행보조 장치가 추가가 됐어요. 그래서 금액은 조금 올랐지만은 그래도 뭐 안전상이 추가가 된 거라서 더 좋아졌고요. 그리고 전작 대비 굉장히 좀 볼륨감도 있어졌고 비율도 좋아졌다 보니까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아졌습니다. 연비도 구 점 오 킬로미터 나오는데 실연비는 뭐 십 킬로미터 정도 뽑아내고요. 고속연비도 뭐 십이, 십오 정도 나오니까 고속연비도 굉장히 좋은 게 이 팔십육입니다. 시승차도 있으니까 한번 시승해 보시면 더 좋고, 할인은 없으니까요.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살 때까지 기다려주진 않거든요.